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2025년 1월부터 시행되는 주요 정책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실생활에 도움되는 정보가 가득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정책은 소상공인의 비용 부담을 줄이는 배달 및 택배비 지원입니다. 연매출 1억 400만 원 이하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배달 및 택배비 지원금 최대 30만 원이 제공되는데요. 이 정책은 배달 및 택배 의존도가 높은 음식점이나 온라인 쇼핑몰 운영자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최근 배달 수요 증가와 택배비 상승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이 많았는데요. 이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2024년 매출 기준으로 연매출 1억 400만 원 이하의 사업자로 제한되며 약 67만 9천 명의 소상공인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번 지원이 한시적으로 시행된다는 것인데요. 적시에 신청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신청 절차는 간단합니다. 신청은 중소벤처기업부의 공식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신청이 승인되면 개별 계좌로 지원금이 지급되며 안전하고 빠르게 처리될 계획입니다. 신청 기간 및 방법은 현재 관련 부처에서 세부 사항을 조율 중이며 공식 발표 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배달업과 택배업을 주로 이용하시는 소상공인분들은 중소벤처기업부와 각 지역 지자체의 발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꼭 활용하세요. 다음은 금융 및 경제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예금 보호한도 상향이 2025년부터 시행됩니다. 기존 5천만 원이었던 예금 보호한도가 1억 원으로 상향되어 금융 소비자들이 더 안정적으로 자산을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정책은 특히 금융사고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개인 자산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금융권 거래를 계획 중이시라면 이 정보를 꼭 기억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정책들 정말 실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떤 정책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더 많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